안녕하세요. 해피엔딩 천엄마 김경옥입니다. 아, 우리는 애터미가 항상 생활이라 그러죠? 일상 중에 애터미, 생활 중에 애터미 항상 그러죠? 자, 오늘은 제가 지금 애터미에 뭐 고등어도 있고 쌀도 있고 뭐 이것저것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 고등어랑 김치랑 김치도 제가 다 애터미가 쓰는데, 어, 오늘 저녁에 고등어 김치조림이랑 그리고 불고기, 그리고 우리 애터미 요리에 쌈쌈 이건 중국에서 가장 싸거든요. 무밥을 하나 맛있게 만들어서 먹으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어, 애터미에 우리 요리 없는 거 없습니다. 우리 집에도 모든 음식을 다 망가뜨리지 만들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자, 먼저 보여드리기 전에 와, 이게 이거 품질이 있습니다. 비계병원에서 나온 거. 네, 그리고 여기는 소스도 안 들어갔고 무는 거 들어있고, 일단 먼저 하나 보여드릴게요. 삼십오 그램 엄청 굵죠? 네, 한번 써보세요. 너무 좋아요. 자, 먼저 요리하기 전에 짠! 여러분, 이 메디쿡 구매하셨나요? 저는 이거랑 정말 실용적이에요. 뚜껑도. 이 뚜껑도 제가 요리하면서 엄청 많이 뜯었어요. 근데 하나도 왜 망가지지 않죠? 아무 빡빡이 뜯어도 망가지지가 않아요. 보통 뚜껑은 안 그렇거든요. 그리고 음, 보면 이게 실용적인 게, 음, 이거 찐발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두 개랑 또 지금 메디쿡 같이 쓰는데, 이거 웍 자체는 다용도예요. 여기에다가 뭐, 어, 샤브샤브 해도 되고요. 뭐 볶음 요리 해도 되고요. 우리 뭐 탕 해도 되고, 뭐 찜 해도 되고, 진짜 다용도라서 저는 이게 너무 좋아해요. 근데 아줌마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휘슬러로 많이 쓰는데 저희 애터미 메디쿡 같은 경우는 동원금속에서 나왔거든요. 근데 일단 두께도 엄청 두꺼워서 오중이에요, 오중. 그러니까 이게 지금 메디쿡 자체도 이것도 엄청 두꺼워서 무거워요. 국거리도 뭐 뚜껑이 움직이지가 않아. 음. 일단은 제가 이거 하면서 먼저 알려드리고 나중에 한번 이거로 구매해서 집에 한번 요리해보세요. 너무너무 쓰기 좋아요. 네, 오늘 저는 이거로 고등어 조림 할 거예요. 자, 먼저 보여주고 일단 불을 켜고, 자, 불 켜는 거. 저는 주방이 좀 좁아서 홀에서 먼저 하고, 어, 주방에 가서 끓일 거예요. 주방이 너무 좁아요. 좀 보여줘. 음. 먼저 하고, 자, 그리고 우리 포도씨유 있잖아요. 저는 포도씨유를 사용하거든요. 일단 기름을 두르고, 음, 먼저 고등어조림 먼저 넣고 조금 저는 기름을 좀 많이 넣죠. 잘 안 보이네요. 그쵸? 포도씨유 살짝 잘 안 보이나? 보이시나요? <laughs> 자, 음. 그리고 이제 제가 고등어를 애터미 청정지역 노르웨이 고등어예요. 순 천일염에다가, 천일염에다 간을 하고 그리고 녹차로 숙성했어요. 아주 맛깔스럽고 포장도 잘 돼 있죠. 자, 아줌마들 귀찮은 아줌마들은 따던 게 싫잖아요. 봉지 딱 따서 이렇게 잘라서, 잠깐만요. 제가 요 김치를 똘똘 말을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 쏙 나오죠. 네, 이렇게 나오고, 저는 세 토막을 할 거, 집에 손님도 있어서 한, 어, 세 개 정도 하, 할 건데, 일단 김치 절이면 맛있어요. 음. 이렇게 해서 일단 간편해서 좋고 비린내도 안 나요. 너무 맛깔스럽고, 일단, 어, 드셔본 사람은 알겠지만은 비린내도 안 나고 너무 맛있다고, 음, 양념이 있다 할 거고요. 고추장도 우리 애터미에서 나온 고추장 쓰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맛있고, 일단은, 어, 저기 뭐지? 우리 마트에서 고추장 사면 잘못하면 막 딱딱해지고 곰팡이 끼고 그러잖아요. 근데 애터미 건 그러지 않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네. 일단은 제가 묵은지 김치조림 하기 전에, 아이고, 무랑 감자 좀 넣을 거예요. 그래야 맛있으니까. 어, 따라 올라오는 건데, 먼저 제가 대파부터 좀 넣고, 오, 사닥사닥하죠? 어이구, 이렇게 되고, 제가 감자를 넣고, 감자 먼저 볶아줄 거예요. 음. 자갈자갈 맛깔스럽죠? 여기다가 제가 이제 고등어랑 김치 쫄쫄 말아가 여기다 넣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우리 스텝도 같이 고생하네요. 혼자서 이거 할 수가 없으니까 제가. 이것도 우리 애터미 명장김치예요. 일단은 너무 깔끔해요. 집에 좀, 좀, 뭐야, 더린 게 좀 너무 길어서 김치찌개랑 고등어 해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김치 고등어 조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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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를 고등어에 뚫뚫 말으면 되거든요. 음, 복사, 어려운 거 없어요. 이렇게 뚫뚫 말아서, 음, 이렇게 해서 넣고, 간단해요. 음.
요것도 맞아. 아주 쉽죠? 이렇게 쫄쫄 말아서. 음. 요거 일회용 장갑도, 장갑도 애터미에서 나온 일회용 장갑인데, 이거는, 어, 사탕수수 추출물로 만들어서 일단 땅속에 넣어가요. 진짜 유기농이라서 우리가 음식 만들 때도 너무 안전하고 너무 좋거든요. 어. 잘 볶아지네. 자, 여기다가 제 이제 요거 넣을 거예요. 짜잔! 이렇게 넣을 거고요. 이렇게 해서 자, 잘 안 보인다. 잘 안 보인다. 안에 깨끗해. 막 깨끗해. 응. 여기다가 좀, 좀 싸고. 김치도 간이 돼 있어서 굳이 양념 그리 많이 안 해도, 안 해도 되거든요. 김치도 간이 돼 있고 살짝만 잘해도 너무 괜찮아요. 응. 그래서 제가 이제 양념을 할 거예요. 자, 여기다가 애터미의 고추장, 고추장 저는 한 두 스푼 정도 좀 크게 두 스푼 넣고, 굳이 우리가 생선에 뭐 소스 같은 거 넣잖아요. 소스 안 넣어도 돼요. 왜냐면 고등어 자체가 비리지가 않아. 그래서 안 넣어도 되고요. 저는 참기름도 쓰지만 들기름 넣을 거예요. 들기름 조금 넣고, 그리고 우리 애터미의 원당. 음. 원당도 그 사탕수수 추출물에서 사탕수수를 쌀에서 깬 거라 정제 과정 하나도 안 거쳤거든요. 그래서 몸에도 진짜 건강하고 먹어도 안전해요. 꿀보다도 좋아요. 미네랄 성분도 너무 많고, 그리고 애터미의 간장, 다시마 간장 이거 드시고 계시나요? 저는 모든 요리 우리 간장으로 했는데, 음, 굳이 간 세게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넣고 좀 줄여야 되겠네. 고춧가루도 좀 넣고, 고춧가루는, 고춧가루는 집에 있는 거라, 음. 넣고, 우리 후춧가루도 좀 넣고, 후춧가루는 집에 있는 후춧가루예요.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굳이 많이 안 넣어도 돼요. 저는 좀 좋아하기 때문에 많이 넣는 편이에요. 음, 좀 취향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해서 맛있으면 되잖아요. 그쵸?
음. 저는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양파 채 썰어 놓은 거 이렇게 뿌릴 거예요. 음. 이렇게 뿌리고, 그리고 마늘을 여기 섞을 거예요. 음, 섞고, 우리 저 홍고추 이렇게 해서 양념장 이렇게 이렇게 뿌릴 거예요. 조금 물이 적다 싶으면은 조금 더 넣어도 괜찮아요. 어, 고등어가 또 잘 익으니까 굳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저희 집에 요리해 놓은 거는 무조건 다 애터미 거를 쓰니까 먹고 쓰고 바르고 씻고 다 애터미에서 소비하거든요. 진짜 대형 마트라 없는 거 없어요. 굳이 번거롭게 마트 안 가셔도 돼요. 고춧가루 조금 더 뿌리자. 오케이. 그리고 요거는 이제 자글자글 끓게 내비두고 또 이제 무밥을 할 거예요. 무밥을. 일단 요거 뚜껑 닫고 끓이게 하고, 뚜껑 어디 갔지? 자, 요거 앉혀놓고 다시 올게요. 자, 한번 더 보여주실래요? 여기 짠 한번 돌려서 보여주세요. 지금 짜글짜글 끓고 있거든요. 오케이. 이게 다시다도 전혀 안 들어갔어요. 우리 고추장이랑 간장이랑 간 충분하고 김치 자체가 간이 돼 있어서. 자, 잠깐만. 자, 다시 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무밥을 할 건데요. 어, 이번에 메디쿡 이용해서 물을 여기다 붓고, 그리고 이제 무밥을 할 거예요. 쌀을 이미 다 씻어 놨는데 불린 쌀이라 금방 되거든요. 자, 이거 메디쿡 다 예, 여러분 구매하셨나요? 우리 메디쿡 보셨나요? 이게 맨 또, 아까 그 웍이랑 똑같아요. 동원 검색에서 나오는데 삼십육 스트렌치 엄청 두꺼워요. 휘슬러보다 더 좋고, 이 자체가 음, 아까 그 웍은 십팔만 오천 원, 이건 한 이십만 원도 안 돼요. 다 십팔만 원대, 십구만 이천 원. 너무 이게 다용도라서 검고 끓이는데도 너무 좋고, 그리고 우리가 뭐 쌈 삶잖아요. 일단 불 전략도 너무, 어, 전략대로 너무 좋아요. 가스가 많이 안 나가요. 딱 해놓고 올려놓고 은은한 불에 삶으면 되거든요. 특히 고기 같은 거 삶을 때 물로 안 넣고 삶아도 되거든요. 그리고 애터미의 지금 모든 메디쿡 장점이 일단은 평생 평생 재연마 가능하거든요. 우리가 쓰다 나면 탈 때도 있고 더러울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 에이에스 하면 돼요. 다 공짜로 무료로 다 해주는데 우리가 이거 전달할 때 항상 자손까지 장손이다 그래요. 딸 시집갈 때도 주, 주로 된다고 항상 그러거든요. 왜냐면 재연마 해서 오면은 깨끗해요. 딱 새 거랑 똑같아요. 그리고 너무 무겁고, 음, 뭐, 아, 우리가 이거 안 써본 사람 모르는데 써본 사람은 아마 휘슬러보다 더 좋다고 써본, 써본 사람 다 알아요. 한번 구매해서 써보세요. 오늘 저 문어 이거로 볶을 겁니다. 자, 불 켜고, 자, 여기에도 포도수유를 두르고, 음. 일단 식용유보다 포도씨유가 또 몸에 훨씬 다 좋다고 하니까 또 실제로 좋고 타지도 않잖아요. 치킨 같은 거 튀겨도 포도씨유 같은 경우는 음, 다시, 다시 이리 튀겨도 괜찮거든요. 근데 식용유는 좀 안 되잖아요. 그리고 그 전에 아까 고등어 조림 할 거고요. 그리고 이거 고등어 구이. 고등어 구이 꿀팁 하나 드릴게요. 집에서 고등어 구이 할 때 그냥 굽지 마시고 여기다가 그 우리 전분가루, 전분가루, 김치냉장고 전분가루 넣고 구우면요 고등어가 아주 바삭바삭하게 맛있고, 맛있고 그리고 또 그 카레, 카레 가루 묻혀서 굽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자기 취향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구우면 바삭바삭해지가 않고 그 전분 넣고 조금 묻히고 구우면 너무 바삭바삭 하거든요. 그리고 전분도 이거 묻히는 거 막 번거롭잖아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어, 저 같은 경우는 이거 봉지도 다 애터미에서 나온 봉지예요. 이 봉지는 다른 마트랑 파는 것 차이가 일단 사탕수수에서 추출한 그 추출물을 만들었기 때문에 땅속에도 넣고, 어, 유, 뭐야, 몸에 인체에 해롭지가 않아요. 이, 이 자체가 렌지에 돌려도 인체에 전혀 무해예요. 저는 지퍼백도 다 애터미 거 쓰는데 일단 한번 사서 써보세요. 야채나 과일이나 어, 거기에 넣고 진짜 보관하면 진짜 보관 오래 되거든요. 너무 싱싱해요. 한번 써보세요. 음. 저는 고등어를 요거 비닐 봉, 봉지에 넣고 고등어 두, 두 마리 구울 건데요. 이거 봉지에 넣고, 이거 꿀팁입니다. 전분가루 많이 안 들어가고 굳이 귀찮게 접시다가 막 떨어져도 안 묻혀도 돼요. 비닐 봉, 봉지 하나로 전분을 골고루 묻힐 수 있거든요. 음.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봉지에 넣고 저는 전분을 여기다 조금 부을 거예요. 한 숟가락이 없어 한 두 스푼 정도 부을 거예요. 두 스푼 좀 안 되게 살짝. 음.
이 같은 경우는 살림 잘 안 하는 언니들은 아점아점 조금 익숙하지 않을 수 있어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흔들으면은 골고루 뭉개지거든요. 괜찮죠? 손에 번거롭지도 않고. 저는 음식 주부의 베테랑입니다. 물론 지금 밥을 잘 안 했는데 이렇게 하면 손에 묻지도 않고 너무 간단해요. 음. 네. 요것도 이따 요거 뜨고 구울 거예요. 골고루 잘 묻혀지거든요. 보시나요? 손에 전분도 안 묻히고 너무 깔끔하게 골고루 묻히거든요. 괜찮죠? 자, 기름이 타고 있네요. 자, 이제 이렇게. 음. 자, 파 볶는 거 보이시나요? 음. 그래요. 근데 저는 후추를 좋아해서 좀 후추를 많이 넣는 편인데 그건 취향껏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해서 무를 볶을 거예요. 음. 너무 좋죠? 이거 냄비가 너무 좋지 않나요? 속이? 일단 이것도 다용도고 웍이랑 콕이랑 여기다 잡채해도 끝내줘요. 고기 삶아도 너무 좋으니까 한번, 어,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쌀은 이미 다 씻어서 불려놓기 때문에 무밥 할 때는 굳이 물을 많이 안 넣어도 돼요. 그 물을 불린 쌀에 조금만 넣고 무 자체가 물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만 넣으면 돼요. 많이 넣으면 밥이 길어져서 맛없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김장철이라 무가 싸니까 무밥을 많이 해서 먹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양념장을 맛깔스럽게 하면요, 밥도 진짜 맛있거든요. 저 얼굴은 안 보이고 얼굴 안 보여줘도 돼요. 저 요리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살짝 볶아서 굳이 간은 안 해도 되니까 이제 무밥에다가 양념장에다 해 먹을 거니까. 오케이. 요거 우리 아자몰에서 구매한 쌀이거든요. 잡곡. 너무 멀리 갔어요. 너무 멀리. 아자몰에서 구입한 잡곡인데 저는 항상 병에다가 담아요. 왜냐면 병에다 담으면 장점이 벌레 쓸지 않아요. 보관하기 너무 좋거든요. 만약에 비닐봉투 그대로 놔두면요, 특히 여름 같은 경우는 벌레, 벌레가 그, 뭐야, 이렇게 쓸기 때문에 안 돼. 안 좋아. 응, 항상 요 페트백에다가 쌀을 담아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흑미도 있잖아요. 흑미도 우리 아자몰에서 샀거든요. 제가 왜 아자몰에서 사냐? 모든 게 왜 애터미몰 아자몰이냐? 시장 밖에보다 더 싸니까 저는 사는 거예요. 좋으니까. 비싸고 안 좋으면 저는 안 써요. 제가 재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이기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전 팔월, 구월 달인가? 이거 원 플러스 원 했어요. 육 킬로그램인데 만 팔천오백 원인가 그랬어요. 제가 그때 바로 샀거든요. 여러분 구매하셨나요? 네. 원 플러스 원.
그게 지금 이거 쌀이거든요. 음. 근데 이 쌀을 제가 씻어서 보여줘 볼래요? 씻어서 이렇게 압력솥에 다 불렸거든요. 이거는 물 굳이 많이 안 잡도 돼요. 이제 볶은 물을 이 안에 넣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요거 한 통에 꺼내고, 여기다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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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여기다가 볶은 물을 넣고, 제가 너무 뜨거워서 이렇게 넣고 불 켜고 밥은 하면 될 것 같아요. 항상 무하면 이렇게 해야 무밥이 맛있거든요. 근데 보통 언니들은 무 채 썬 거 그래서 밥에 넣고 하는데 살짝 기름 넣고 양념 넣고 볶아주면 맛있어요. 물론 굴소스 넣으면 더 맛있는데, 근데 이렇게 해도 양념장만 잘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맛있거든요. 일단 다 한 다음에 시식하게 해드릴게요. 무는 많이 넣어도 좋고 제가 밥은 적게 넣어도 괜찮아요. 잠깐, 어, 뜨거워. 제가 좀 손이 크죠? <laughs> 여기 뚜껑 그거 가지고 와요. 뚜껑, 뚜껑, 뚜껑이 있어. 뚜껑이랑 그거 그 꼬쟁이. 자, 이렇게 해서 불, 불 켜고, 응. 뚜껑이랑 꼬쟁이 다 가져. 응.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밥 뚜껑 이래 닫고, 아, 저는 압력솥으로 밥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오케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고등어 구이 할 거예요. 고등어 구이. 자, 뭐 제가 이 닦는 거 보이시나요? 고등어 구웠던 프라이팬이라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것도 애터미의 키친타월이에요. 여기 여섯 개에 사천팔백 원. 너무 쓰기 좋고 먼지도 안 나요. 휴지와 같은 재질이거든요. 일단은 어, 무형광, 무색소, 먼지도 안 나고 엄청 굵고 써본 아줌마들이 그냥 샀거든요. 한번 이거 집에서도 이거 구매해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여섯 롤에 사천팔백 원 비싼가요? 비싸지 않죠? 일단은 우리 모든 일상도 다 이거를 바꾸는 자체가 우리 건강을 위해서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불 켜고 이제 고등어 구울 거거든요. 자, 포도씨유 좀 두르고 살짝 조금 더 둘렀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방금 전에 제가 이게 고등어를 전분을 이렇게 다 묻혀놨죠? 음. 이 지저분한 거 다 보이네. 음. 팬 달궈지면은 고등어 구우면 됩니다.
주방이 워낙 짜, 좁아서 지금 앞에도 해놨는데, 아까 전분 이렇게 비닐 봉, 봉지에 넣고 흔들었거든요. 손에 묻히지도 않고 진짜 너무 잘 묻히겠죠? 근데 귀찮게 안 해도 되거든요. 먼저 이렇게 넣을 거예요. 잘 묻히겠죠? 이렇게 전분 묻혀서 고등어를 굽게 되면 좀 바삭바삭해서 먹을 때 식감이 되게 좋아요. 음. 그리고 안, 안에는 촉촉하고 수분도 날아가지 않고, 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뚜껑 닫아놓고 전 이따 오겠습니다. 깔끔하죠? 아, 이제 무밥 양념장 만들 거예요. 자, 양념장에 여기 청양고추 매운 거 빨간 거 저 마늘로 다지고 여기 깨소금도 넣었거든요. 여기다가 우리 애터미 간장 넣고, 그리고 우리 애터미 들기름 좀 넣고, 그리고 원당을 조금 넣을 거예요. 그 양념장에다 원당 조금 들어가야 양념장이 맛있거든요. 물론 저 취향은 그래요. 근데 일단은 맛있어요. 음, 맛있고 제가 원당을 한 한 스푼 정도? 애터미 원당이 그 마트에서 파는 원당보다 서, 설탕보다 달진 않아요. 크게 달진 않아요. 왜냐면 정제 과정 안 거치기 때문에 일단 인체에 무해하고 지연은 꿀보다도 더 좋다고, 미네랄 그리고 칼슘, 어, 철 성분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다가 우리 들기름 조금 넣고, 들기름 안 좋아하는 분들은 참기름 넣어도 좋아요. 간장은 조금 많이 넣어주세요. 간장 짜지는 않은데 그래도 좀 짜다 싶다면 여기다 어, 우리 그 저기 뭐 식초를 조금 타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저는 여기 바나나 식초예요. 식초를 조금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일단 무밥 다 되면은 무밥 양념장 같은 거 되거든요. 이렇게 해, 어, 해 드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는 제가 맛있는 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 맛있겠다. 노란 게 같은 튀김 어떤가요? 바깥으로 보이지 않나요?
어, 너무 맛있게 잘 됐어요. 네. 와, 너무 다 됐어요. 와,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어머, 보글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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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와, 너무 맛있겠다. 그쵸? 어머, 너무 잘 됐다. 자, 이제 꺼내볼게요. 어머, 너무 맛있게 됐다. 아, 이제 꺼내볼게요. 아, 맛있겠다. 군침 돌지 않나요? 어쩔 수 없죠. <laughs> 오케이. 이제 올려보겠습니다. 무 이렇게 넣어야 돼요. 무 안 넣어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놔야 되니까 안에서 밥, 밥에다가 한 젓가락 먹으면 한 삼, 오, 오 분 먹을 수 있어요. 이거는 쌀을 많이 안 넣고 무만 많이 넣어서 이거 넉넉하게 우리 아주머니 같이 쌀이랑 묵은지랑 다 이렇게 먹어요. 일단 밥맛은 좋죠. 또 굉장히 많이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돼요. 그래서 그래서 어르신들은 조금 해서 한 만 짠! 많이 드셔도 일단 소화가 잘 되니까. 짠! 많이 들어갔어요. 자, 다 됐습니다. 어쨌든 집에서 우리 애터미의 모든 식품으로 다, 어, 해 먹을 수 있으니까 좋은 경험에 한번 드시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네, 찍지도 않아. 네, 이 세트에 무가 들어갔는데 굉장히 진짜 맛있어요. 그죠? 다음에 또 올게요. 다음에 또 봬요.